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맥스 더찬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상관면 의암리 토지입니다. 전주시 차량 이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가까운 고속도로는 상관 아이씨까지 차량 십이 분 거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상관면에서 상관저수지로 가는 방향으로 쭉 들어가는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주변은 주택지와 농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과 경계 안내하겠습니다. 실측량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토지 면적 이천삼십 제곱미터, 약 육백십사 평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한쪽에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지세는 평지, 형상은 삼각형입니다. 현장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 토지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가능하며 조례상 최대 건폐율 기준 약 이 층 건축 가능하고 최대 사 층 이하 건축이 가능합니다. 농지로 그대로 이용하셔도 좋고 전원주택지나 음식점, 카페 용도로 적합한 다각도 매수층에 추천드릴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완주군 상관면 의암리 토지 약 육백십사 평, 매매가 평당 삼십오만 원입니다. 매각 의향서 제출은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로 연락주세요. 지도 보시겠습니다. 매각자산 위치 봐주시고요. 토지 내용 보겠습니다. 지목전 이천삼십 제곱미터, 약 육백십사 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정리된 내용 보시겠습니다. 완주군 상관면 의암리 토지 평당 삼십오만 원, 매매 이억 천칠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전북 전지역 토지, 주택, 상업 건물 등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리맥스 더찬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